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김성완의 시사야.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하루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오늘 전국 각 보건소와 요양병원들은 팽팽한 긴장감 속에 차질 없는 접종을 위한 준비로 분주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백신 접종이 일 년 넘게 지속되고 있는 코로나십구 유행 국면을 전환시킬 수 있을지 큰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한편 질병관리청은 특정인을 일 호 접종자로 지정하지 않겠다 이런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예, 한림대 강남성심병원 감염내과 이재갑 교수 연결해서 백신 접종과 관련한 좀 더 자세한 내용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지금 오늘 제주로 이송되는 백신 물량을 이 전량 회수하는 일이 벌어졌어요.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었던 겁니까?
네. 일단은 그 냉장차에서 온도가 이제 지금 영상 이 도에서 팔 도 사이 유지가 돼야 되는데요.
네.
아마 일 점 오 도까지 떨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영 점 오 도 정도의 차이가 있었던 것 같고요.
네.
일단 현재는 지금 이제 지피에스하고 또 온도 측정되는 것들이 이제 중앙 관제센터에서 확인이 가능한데, 관제센터에서 이걸 확인하고 이제 그 온도에 이상이 있으니까 또 빨리 이제 돌아와라 이렇게 해가지고 회수됐고 새로운 물량으로 다시 공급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럼 수송용기의 온도가 관제센터에서 다 모니터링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작년에 독감 백신의 이제 상온 노출 위험이 한번 이제 있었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코로나 백신의 이제 모든 그 냉장차들은 중앙에서 온도 관리를 다 할 수 있게끔 이제 시설이 됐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 이번에 회수가 되긴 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또 안심이 되기도 하네요. 그런 식으로 계속 확인을 한다니까.
예. 예, 일단 이제 확인이 잘 됐고 또 회수도 됐고 또 이제 새로운 백신이 또 운송되고 이런 과정들이 또 투명하게 공개도 됐기 때문에요. 좀 오히려 작년보다는 훨씬 믿을 만하게 시스템이 구축된 거로 보입니다.
네. 음, 근데 회수된 백신은 폐기되는 겁니까?
어, 근데 일단은 이제 이게 얼려지면 이제 효능이 떨어질 수 있어서 문제가 되는데, 이제 영 점 오 도의 아주 미묘한 온도 차이였고, 또 얼려지지도 않았었기 때문에 효능에 문제가 없을 거로 생각돼서 사용이 될 것 같은데요. 어떤 그 부분에 있어서는 질병관리청이 한 번 더 결정을 할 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그 교수님하고 인터뷰하기 전에 저희가 청취자분들께 좀 백신과 관련해서 접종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십시오. 이렇게 그 부탁을 드렸는데요.
네.
문자가 좀 들어왔어요. 좀 제가 좀 여쭤볼게요. 어, 휴대전화 뒷자리 공, 아, 팔이칠일 쓰시는 청취자분께서 어, 자기 백신 접종 차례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셨거든요.
일단은 이제 그 연령대별로나 아니면 이제 고위험군별로 이제 대략의 시기는 정해져 있기는 합니다. 일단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중에서 지금 요양원에 양, 이제 요양병원에 있는 분들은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허가 육십오 세 이상 허가되는 이제 삼월 말에 사월 초쯤에 접종이 시작될 예정이고요.
예.
이 분기부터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 접종이 시작이 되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젊고 건강한 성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칠월 이후에 예방접종이 시작이 됩니다. 대략적인 시기가 결정이 되는데, 일단 예방접종 시기가 돼서 이제 사전 예약을 해야 되는 시기가 되면 문자라든지 에스엔에스나 이런 것을 통해서 이제 개별적으로 통보가 되고요.
음. 네.
그 통보가 되면 이제 예방접종 이제 도우미 사이트라든지 아니면 일단은 이제 의료기관에 연락을 해서 또는 일삼삼구에 연락을 해서 예약이 가능해집니다.
네.
그래서 예약한 날짜에 가서 이제 그때 이제 예약할 때 의료기관들도 이제 주변에 몇 군데가 지정이 되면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그곳에 내원해서 접종을 할 수 있게 될 수, 되는 겁니다.
아, 그러면 다 안내가 오면 그것에 따라서, 어, 절차들을 밟아나가면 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겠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어, 그리고 공육팔팔님께서 사십 대 자영업자인데요. 저희 같은 일반 직군들은 언제쯤 접종 순서가 오게 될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또 질문해 주셨거든요.
예, 지금 이제 그 뭐 특별한 고위험군이 아니거나 고령이신 분이 아니신 분들은 이제 삼 분기 이후, 그러니까 칠월 이후에 접종이 시작되고요. 칠월 달에도 오십에서 육십사 세가 먼저 맞을 것 같고 그 이후에 순차적으로 접종이 이루어지고 어떻든 일 차 접종은 구월 전에 맞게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또 청취자분들 의견 들어오면 저희가 또 중간중간에라도, 어, 교수님께 좀 질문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안전하게 예방접종을 받는 게, 백신 접종을 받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백신을 좀 피해, 맞는 걸 피해야 되는 이런 분들이 좀 따로 있습니까?
네, 예. 어, 일단은 이제 코로나십구에 확진된 분들은 회복 때까지 접종을 이제 하지 말라고 돼 있고요.
네.
또한 이제 접종 당일날 이제 한 삼십팔 도 이상의 이제 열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접종을 미루라고 돼 있는데, 현재 같은 상황에서 열이 있는 분들은 또 코로나 검사를 해서 코로나 확진 여부도 또 확인하셔야 되는 상황이 될 것 같고요.
음,
또한 이제 만성질환 같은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은 그런 기저질환이 급성으로 악화되는 시기는 좀 피하라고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컨디션이 좋은 때, 열이 없을 때 이제 접종을 하시면 되고요. 또한 접종하기 전에 예진지를 작성을 하고 또 의사와 상담을 하고 접종을 하니까 조금 미심쩍은 게 있거나 궁금한 게 있으면 예진을 담당한 의사분하고 상의한 다음에 접종을 결정받으셔도 됩니다.
임산부는 어떻습니까?
예, 현재 임산부에 대한 이제 안전성에 관한 연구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았고요. 현재 이제 일부 백신들을 연구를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임산부에서 이제 동물에서는 큰 문제 없다는 게 나왔지만 사람 대상 연구가 없기 때문에 현재는 접종 대상에서 제외됐고요. 추후에 연구 상황에 따라서 추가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몸이 안 좋아서 백신을 나중에 맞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미뤘어요.
네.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아예 며칠 뭐 뭐 오늘 당장 맞기는 좀 그러니까 며칠 뒤에 맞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되는 건지 아니면 아예 뒷순위로 밀리는 건지요.
아, 일단은 이제 당일날 뭐 상태가 안 좋거나 뭐 그래서 접종을 미루는 경우는 예약 날짜를 변경이 가능하거든요.
네.
그래서 본인의 접종 기간 안에 날짜를 다시 지정해서 접종을 할 수는 있고요. 다만 사전 예약을 아예 안 하시거나 아니면 접종하는 날 나타나지 않거나 접종 그 기간 동안 접종을 안 하시면 제일 마지막으로 밀립니다. 십일월 이후에 접종을 하게 되니까 이제 예약 기간 또 접종 기간은 반드시 좀 지켜주셔야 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접종 후에 어, 접종 받은 의료기관이나 이런 곳에서 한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대기를 해야 된다고 하던데요. 어, 일반적으로 접종 후에 어떤 증상이 나타나고 어떤 점을 주의하는 게 좋을까요?
어, 되게 거의 대부분은 접종 후에 뭐 특별한 증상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제 접종 부위가 좀 따끔하고 아픈 정도 외에는 이제 급성기 반응은 나타나지 않는데요.
네.
극히 일부 한 백만 명당 한 열 명 내외에서 이제 아나필락시스라 그래서 알레르기 반응이 아주 심하게 나타나는 분들이 나타날 수는 있다.
예.
그래서 이제 주된 증상들은 뭐 쇼크, 그러니까 혈압이 떨어진다든지 아니면 이제 점막이 부으면서 혈관 부종이라고 해서 얼굴이 퉁퉁 붓거나 또는 호흡기에 이제, 부, 이제 점막이 부으면서 호흡곤란을 느끼거나 아니면 전신에 두드러기가 나거나 이제 이런 양상을 보일 수 있는 분들이 있을 수는 있거든요. 근데 이런 이제 백신에 의한 아나필락시스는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이 삼십 분 이내 발병한다고 돼 있고요. 좀 길어도 세 시간 이내 발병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접종한 곳에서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는 대기하라고 이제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네. 그럼 집으로 돌아갔을 때 또 확인해야 될 부분이나 이런 건 있습니까?
예, 집에 갔을 때 이제 세 시간까지는 아나필락시스 반응이 지연성으로 나타날 수 있으니까 그런 반응 없는지 체크해 보셔야 되고요.
네.
대개 하루 이틀 지나가게 되면 이제 접종 부위가 좀 아프다든지 빨갛게 이제 발적이 생긴다든지 아니면 좀 미열이라든지 근육통이나 이런 게 생기는 경우들이 있는데 대부분은 이, 삼 일 지나면 대부분 회복되는 걸로 알려져 있고요. 다만 고열이 난다거나 전반적인 컨디션이 안 좋은 경우에는 접종을 받은 의료기관 또는 접종센터에 연락해서 의사의 지시를 받으셔야 됩니다.
음. 음. 이게 아나필락시스 쇼크가 지금 왔다, 반응이 나왔다고 할 때, 아, 내가 지금 이 아나필락시스다 아니다 이렇게 판단할 만한 어떤 예후라고 해야 되나요? 어떤 증상은 어떤 게 있나요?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의 느끼는 증상들은 이제 호흡곤란이라든지 어지럽다고 느끼든지 아니면 발진이 나면서 얼굴이 빨갛게 이제 달아오른다든지 아니면 가슴이 답답하다든지 이런 증상으로 나타나거든요.
네.
일단 그런 경우에는 반듯하게 누우신 상태에서 주변의 사람들에게 의료진을 빨리 불러달라고 요청을 하셔야 되고, 주변 분들은 이제 병원 아니면 이제 의료진을 부르면 되는데 병원 밖에서 일하는 경우는 주변 분들은 바로 이제 일일구에 연락을 해서 구급차가 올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되고, 환자는 반듯하게 눕혀놓은 상태에서 호흡을 잘 쉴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셔야 됩니다.
음. 네. 음. 네. 그리고 저희 청취자 이구일구님께서 질문해 주셨는데요. 독감 예방 접종하고 아무런 증상이 나타나지 않았다면 코로나 백신도 안심하고 맞아도 되는지요? 이렇게 물어주셨어요.
어, 사실 이제 백신마다 이제 본인이 이제, 이제 느끼는 이상 반응은 좀 다 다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독감 백신도 괜찮다고 하더라도 코로나 백신 맞고 좀 열이 난다든지 몸이 아플 수 있는 상황들은 되는데요.
네.
현재 코로나 백신에서 나오는 그런 이제 경증의 이상 반응들은 독감 백신보다는 조금 빈도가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사 부위 통증이나 미열나거나 근육통 나는 빈도는 독감보다는 조금 많은 편이거든요. 근데 이제 너무 놀라실 필요는 없고 이제 정상적인 면역 반응 때문에 일어나는 그런 반응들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푹 쉬면 대부분 이, 삼 일 만에 회복이 되기는 합니다.
음, 그리고 일구삼구 님, 삼구 님께서 질문해 주셨는데요. 삼월 육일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 예정인 현직 간호사입니다. 한국인에 대한 데이터가 전무한 상황에서 의료인들이 앞서 접종하게 되는데 과연 안심해도 될까요?
네.
또 이 차 접종 후에 언제가 되면 항체 형성이 완료되는지 궁금합니다. 또 코로나 백신 접종 이후 헌혈을 하려면 얼마 기간이 필요한지도 알고 싶습니다.
어,
이렇게 세 가지를 크게 질문해 주셨어요.
아, 예. 일단은 이제 한국 사람들이 접종들은 외국에서 지금 한국계 분들이 많이 이제 의사분들이나 이제 간호사분들 또한 노인분들이 많이 이미 예방 접종을 하게 되고 아시아계 분들이 미국이나 영국 또는 인도에서 많이 접종을 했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임상 연구에서도 아시아계 사람의 삼 퍼센트 이상이 이제 이제 접종을 한 이력도 있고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지금 접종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뭐 전 세계적으로 뭐 영국만 해도 오백만 명 이상 이제 접종이 됐고 인도만 인도는 이제 벌써 이미 천만 명 넘은 인원들이 접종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안전성에 있어서 큰 문제가 있다는 레포트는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안전성 문제 이렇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백신 접종을 하게 되면 일 차 접종을 하고 나서도 이 주 정도 지나가면 예방 효과가 이제 나타나기 시작을 하고요. 이 차 접 예, 이 주 정도 되면 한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예방 효과가 나타난다 그러고요.
아, 일 차 접종만 해도요? 예.
그래서 이제 이 차 접종까지 마치고 이 주가 지나게 되면 백신이 나타낼 수 있는 효과들을 전부 나타내는데, 최근 영국의 레포트를 보게 되면 일단은 이제 이 차 접종가 마치기 전이라도 한 팔십 퍼센트의 예방 효과가 나타난다 그러고요. 이 차 접종 할 쯤에 이제 면역이 이제 예방 효과가 떨어지니까 이 차 접종을 하면 다시 올라가거든요.
어.
그래서 이 차 접종을 하고 나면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의 예방 접종 효과가 나타날 것 같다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네. 아, 그리고 마지막에 하나 더 질문해 주셨는데요.
예.
접종 이후에 헌혈을 하려면 얼마 동안 기간이 필요한지도 궁금하다 이렇게 질문해 주셨거든요.
예. 예, 대개 이제 사실은 헌혈에 있어서는 백신 접종하고 나서 한 달 정도 간격을 얘기하긴 하는데, 현재로서는 제가 좀 자세하게 좀 기억하는데 삼 개월로 얘기를 들은 것 같거든요. 일단 그 부분들은 제가 또 확인되는 대로 연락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그리고 저희 청취자 공칠이오 님께서도 질문해 주신 내용인데요. 어, 우리가 그 백신 접종이 시작되면 마스크를 이제 벗을 수 있다고 보통 생각하잖아요. 근데 마스크를 벗고 일상으로 돌아가려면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까요?
네, 예.
어, 사실 이제 백신 접종되고 효과가 나타난 시기가 지나더라도 마스크는 계속 써야 된다고 보통 얘기를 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백신의 예방 효과가 백 퍼센트도 아니고요.
네.
또한 무증상 감염, 그러니까 증상이 있는 감염은 뭐 육십에서 구십 퍼센트 예방을 하지만 무증상 감염까지 다 막아내지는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신 접종을 하더라도 국내에서 계속해서 확진자가 많은 상황에서는 마스크, 또 손위생, 또 사회적 거리두기 계속 지켜주셔야 되고요.
네.
마스크를 벗게 되는 날은 오히려 우리나라에서의 유행 자체가 잦아드는 그 시점에 마스크를 벗게 되는 상황이 벌어질 것 같은데 아마도 내년까지는 이제 계속해서 산발적인 발생은 있을 거기 때문에 마스크 착용은 계속 하게 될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정부는 십일월까지 집단 면역을 형성하는 게 목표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만약에 그때 가서 집단 면역이 형성됐습니다, 이렇게 판단을 해도 마스크 착용해야 되는 겁니까?
네. 그러니까 집단 면역의 형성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면역도의 도달 정도가 국민의 이제 한 칠십 퍼센트가 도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많은 사람이 맞아야 되기도 하는데, 다만 지금 이제 소아라든지 뭐 임신부 이런 경우는 접종 제외잖아요. 아직 연구 결과가 나왔지 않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실제 접종이 가능한 열, 지금 인원이 한 삼천칠백만 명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러기 때문에도 집단 면역에 가깝게 이제 환자의 발생은 줄어들 수는 있지만 완전한 집단 말, 저 집단 면역이 형성될 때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고요. 또 게다가 이제 변이 바이러스라든지 이런 게 유행하게 되면 백신의 효과도 떨어질 수 있어서 많은 변수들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십일월에는 집단 면역이 일단 일종의 목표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정부의 예방접종률을 높이기 위한 목표라고 보시면 있을 수 있고, 많은 변수들 때문에 적어도 내년 중반까지는 일단은 이제 안심하고 지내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겠다.
네. 음.
내년 중반 넘어야 좀 안심하실 상황이 되겠다. 이렇게 예측을 좀 많이 감염병 전문가들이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최근에 백신 맞으면 치매 걸린다, 뭐 이런 등등해서 가짜뉴스가 좀 기승을 부리는데요. 어떤 점을 좀 당부하고 싶으신지요?
네. 일단 이제 가짜뉴스들이 많아지기도 하고 또 정치권에서 공방들이 국민들의 불안을 야기하는 측면들도 사실 있는 상황이어서 일단 백신의 정확한 정보들을 숙지하시면 좋겠고요.
네.
일단 안전성과 효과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종류의 백신이든 간에 다 효과도 있고 안전하다고 계속 이제 데이터가 나오는 상황이니까 백신 종류와 무관하게 본인이 접종 가능한 시기에 접종을 잘 맞춰, 맞아주시는 게 우리나라가 코로나로부터의 그런 위험성 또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시기를 빨리 할 수 있는 거라고 기억해 주시고 예방접종에 잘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근데 백신에 대한 불안감들이 좀 있으신 상황인데 저희도 좀 조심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어, 지금 전문가들의 말을 일단 믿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한림대 강남성심병원 감염내과 이재갑 교수였습니다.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김성완의 시사야 일 부 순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부에서는 사건 사고 뉴스 등을 살펴보는 밤참 뉴스, 호피디의 언박싱 순서로 찾아뵙겠습니다. 전 열한 시 정각 이 부에 다시 오겠습니다.
케이비에스 오십팔 분 날씨.
현재 남부지방과 제주도에 비가 내리고 있고 지리산과 덕유산에는 눈이 쌓이는 곳도 있습니다. 전북과 경북지방은 내일 새벽까지, 그 밖에 남부지방은 내일 오전까지 비가 내리고